여러분에게 천재성, 무자비함, 규율, 그리고 감정에 대한 절대적인 통제를 결합한 공식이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여기에 모험심 한 방울, 비즈니스에서 양심의 부재, 그리고 자본주의에 대한 거의 종교적인 믿음을 더해보세요. 무엇이 나올까요? 맞습니다. 경제를 영원히 바꿀 사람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부자들이 있었습니다. 상인들, 은행가들, 산업가들, 그들은 공장을 세우고 무기를 팔고 무역 경로를 통제했습니다. 하지만 더 나아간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돈이 단순히 그의 주머니로 흘러들어가는 것이 아닌 전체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돈은 그의 군대처럼 생물학적 유기체처럼 작동하며 발전하고 약자를 파괴했습니다. 그의 뭐 이름은 존 예, 데이비슨 음, 록펠러입니다. 오늘날 그의 성은 부, 권력, 독점, 음모를 의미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의 가문이 여전히 세상을 지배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록펠러가 억만장자로 태어나지 않았다면 어떨까요? 그가 그렇게 만들어졌다면 어떨까요? 그가 십구 세기의 가장 큰 금융 실험이었다면 어떨까요? 이 이야기는 단순히 돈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한 사람이 시대의 상징이 되는 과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 시대가 그를 미워할 때조차도 세상은 불공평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유산으로 재산을 물려받고 다른 사람들은 처음부터 모든 돈을 벌어야 합니다. 존 록펠러는 두 번째 범주에 속했습니다. 그는 금수저를 물고 태어나지 않았지만 어린 시절에 이미 중요한 규칙을 깨달았습니다. 부는 단순히 돈이 아니라 그것을 통제하는 것입니다. 존 윌리엄 록펠러의 아버지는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상인이자 치유사, 모험가, 그리고 설득의 대가였습니다. 그의 주요 사업은 기적의 약을 판매하는 것이었는데 그의 말에 따르면 감기에서 치명적인 질병까지 모든 병을 치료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것들은 알코올과 석유로 만든 팅크였지만 구매자들은 그들의 마법 같은 효능을 믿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 이야기를 몇 시간이고 할 수 있었고 쉽게 사람들과 친해져 거래를 성사시켰습니다. 그에게 돈은 목표가 아니라 영향력을 위한 도구였습니다. 사람들에게 그들이 자신이 파는 것을 필요로 한다고 확신시키는 게 중요했습니다. 존의 어머니 엘라이자는 매우 독특한 사람이었습니다. 남편과는 완전히 반대였습니다. 깊이 종교적이고 엄격하며 근면한 그녀는 정직한 노동이 존엄한 삶으로 가는 유일한 길이라는 원칙을 고수했습니다. 바로 그녀가 아이들에게 규율과 절약의 습관을 심어주었습니다. 록펠러 가정에는 돈과의 관계에 대한 특별한 시스템이 존재했습니다. 각 아이는 청소나 집안일을 돕는 등 수행한 일에 대해 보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노동에 익숙해지게 하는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수입이 가족 내에서의 그들의 중요성을 결정해요. 집에 더 많은 돈을 가져올수록 더 가치 있는 사람으로 여겨졌습니다. 어린 존에게 이것은 첫 번째 근본적인 교훈이 되었습니다. 재정적 독립은 존경과 권력의 열쇠입니다.
하지만 안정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는 그냥 사라졌습니다. 예고도 없이 설명도 없이 캐나다로 떠나 두 번째 가정을 꾸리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존 록펠러가 자신의 세계관을 완전히 형성한 순간이었습니다. 십사 세에 그는 처음으로 그 생각과 마주했습니다. 지원에 대한 희망은 없고 각자 스스로를 책임져야 합니다. 그는 이제 가족의 미래를 책임질 사람이 없다는 것을 빠르게 깨달았습니다. 따라서 그는 그 역할을 자신이 맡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십육 세에 그는 첫 번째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는 아버지처럼 교활함과 운에 의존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이 자신의 규칙에 따라 작동하는 시스템을 구축할 것입니다. 그의 사업 세계로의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십육 세 청소년들은 오락, 친구 또는 어디로 공부하러 갈지에 대해 꿈꿉니다. 존 록펠러는 돈에 대해 다른 꿈을 꾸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운 좋은 기회를 기다리거나 유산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시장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면 돈을 창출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록펠러는 우연에 의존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일자리를 구하기로 결심했을 때 그는 직접 백 개의 회사를 돌아다니며 문을 두드리고 면담을 요청하고 자신이 그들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라고 설득했습니다. 구십구 번 거절당했지만 백 번째 시도에서 작은 회계 회사에 채용되었습니다. 그는 십육 세였고 인맥도 돈도 교육도 없었지만 직원들 사이에서 즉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동료들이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일하는 동안 그는 아침 일곱 시에 와서 자정 가까이까지 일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단순히 업무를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공부했습니다. 회계는 단순히 수입과 지출을 기록하는 것이 아닙니다. 록펠러에게 그것은 사업 세계로 나아가는 창문이었습니다. 그는 회사들이 어떻게 수익을 내고 어디에서 손실을 보고 어떤 거래가 이익을 가져오는지를 보았습니다. 그는 부자들의 주요 비밀을 이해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자금 흐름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이 년 후 그의 수입은 몇 배로 증가했습니다. 십구 세가 되었을 때 그는 대부분의 성인 남성보다 많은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고용인으로 남을 생각이 없었습니다. 어느 순간 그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위해 일하는 동안 내 수입은 제한되어 있다는 것을, 내가 내 사업을 시작하면 내 수입은 오직 내게 달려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는 다음 단계를 밟았습니다. 십구 세기는 미국이 급격히 변화하던 시기였습니다. 철도가 도시를 연결하고 공장은 수출되는 상품을 생산했으며 산업은 새로운 에너지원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석유가 등장했습니다. 십구 세기 중반까지 가정의 조명은 촛불이나 고래 기름 램프로 제공되었습니다.
하지만 고래는 점점 덜 잡히게 되었고 기름은 비싸졌으며 산업은 더 저렴하고 접근 가능한 연료를 필요로 했습니다. 천팔백오십구 년 미국에서 첫 번째 석유 우물이 시추되었고 그 석유 열풍이 시작되었습니다. 수백 명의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를 꿈꾸며 땅을 시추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것이 간단해 보였습니다. 석유를 퍼 올리고 팔고 백만장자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구십구 퍼센트의 석유 채굴자들은 실패했습니다. 왜일까요? 그들은 석유를 상품으로만 보았지 도구로 보지 않았습니다. 록펠러는 달랐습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석유 채굴에 투자하는 대신 그는 시장을 분석했습니다. 그가 알아차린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석유는 많지만 불안정합니다. 오늘은 가격이 높지만 내일은 폭락합니다. 운송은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 작은 회사들은 철도 회사와 협상할 수 없었습니다. 운송 비용은 터무니없이 높았습니다. 등유의 품질은 불안정했습니다. 그 당시 등유는 종종 정제되지 않았고 폭발 위험이 있었습니다. 록펠러는 채굴이 아니라 정제와 물류에 집중했습니다. 그는 시추가 아니라 정유 공장에 돈을 투자했습니다. 그는 철도 회사와 특별 요금에 대해 협상했습니다. 그는 석유가 그를 위해 일하도록 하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석유를 찾고 있을 때 그는 제국을 건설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조치가 그를 억만장자로 만들었습니다. 록펠러가 자신의 석유 제국을 건설하기 시작했을 때 시장은 혼란스러웠습니다. 수십 개의 회사들이 수익을 내려고 했지만 불안정한 가격, 운송의 어려움, 낮은 품질의 제품과 마주쳤습니다. 대부분의 석유업자들은 경쟁을 피할 수 없는 악으로 보았지만 록펠러에게 경쟁은 제거해야 할 장애물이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더 잘 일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려고 했는데 오직 그를 위해 일하도록 만들려고 했습니다. 이를 위한 첫 번째 단계는 인프라를 통제하는 것이었습니다. 누구나 석유를 채굴할 수 있었지만 대량으로 운송하고 정제하는 것은 더 어려웠습니다. 그는 철도 거물들과 비밀 협정을 맺어 석유 운송에 대한 독점적인 할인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그의 원가가 더 낮고 가격이 어떤 경쟁자보다도 더 경쟁력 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시장의 완전한 지배였습니다. 경쟁자들과 시장 점유율을 두고 싸우는 대신 그는 그들을 그냥 사들였습니다. 누군가가 사업을 팔기를 거부하면 그는 경제적 포위를 시작했습니다. 원가 이하로 가격을 낮춰 상대방이 손해를 보며 운영하도록 만들었습니다. 회사가 파산 직전에 이르면 그는 거래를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항복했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우연을 배제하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십구 세기에는 등유의 품질이 좋지 않았고 자주 폭발하여 사용하기를 두려워했습니다. 록펠러는 표준화에 투자하여 정제 과정을 만들고 안정적인 품질을 보장하며 통일된 기준을 도입했습니다. 사람들은 빠르게 이해했습니다. 안전한 제품을 원한다면 스탠다드 오일을 사라.
이 세 가지 전술은 그가 모든 경쟁자를 물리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십 년 안에 그의 회사는 미국의 정유 산업의 구십 퍼센트를 통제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사업에 참여한 것이 아니라 게임의 규칙을 만들고 아무도 그것을 우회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 스탠다드 오일이 절대적인 독점이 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미국 경제를 누가 운영하는지, 정부인지, 록펠러인지에 대해 의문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영향력은 모든 철도, 은행, 정치에까지 퍼졌습니다. 그는 단순히 석유를 판매한 것이 아니라 국가가 의존하는 핵심 분야를 통제했습니다. 첫 번째 경고 신호가 나타났습니다. 천팔백팔십 년대에 나타났습니다. 기자들은 스탠다드 오일이 시장을 어떻게 장악하고 경쟁자를 제거하며 정치인들에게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자료를 출판하기 시작했습니다. 록펠러에게 도전하기로 결심한 사람들 중에는 기자 이다 타벨이 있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한때 작은 석유 회사를 소유했지만 스탠다드 오일의 공격 이후 파산했습니다. 이제 그녀는 전체 계획을 폭로하려고 했습니다. 그녀의 기사 시리즈는 철도와의 비밀 협정, 경쟁자에 대한 압박 방법, 그리고 공무원 매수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공공의 분노가 커지면서 결국 정부는 더 이상 상황을 무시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십일 년 미국 대법원은 스탠다드 오일을 서른네 개의 독립적인 회사로 분할해야 한다고 판결했습니다. 이것은 미국 역사상 가장 큰 반독점 소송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것이 록펠러 시대의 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패배 대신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스탠다드 오일이 분할되었을 때 각 새로운 회사의 주식이 상승했습니다. 록펠러는 지배적인 주식을 유지하면서 더욱 부유해졌습니다. 분할은 그를 약화시키지 않고 그의 재산을 증가시켰습니다. 여러 배로. 이 과정은 진정으로 부유한 사람의 본질을 증명했습니다. 돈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시스템을 운영하는 사람입니다. 심지어 국가가 그를 파괴하려 했을 때도 그는 승리자로 게임에서 나왔습니다. 당신의 회사가 국가의 거의 모든 석유 산업을 통제하고 당신의 이름이 잔인한 독점의 동의어가 될 때 결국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한 질문이 생깁니다. 록펠러에게 이것은 단순한 사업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였습니다. 표준 석유 회사의 분할에 대한 대법원의 결정 이후 그는 더 이상 예전처럼 행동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장을 직접적으로 통제할 수 없다면 여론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이십 세기 초에 사회는 록펠러를 증오했습니다. 일반 사람들에게 그는 탐욕의 상징이었고 가족을 파괴하고 소규모 사업을 짓밟는 사람이었습니다.
신문들은 그를 미국의 메피스토펠레스라고 불렀고 만화에서는 그의 모습을 모든 삶의 영역에 어, 촉수를 뻗는 문어로 묘사했습니다. 정치인들은 어, 그의 방법을 공개적으로 비난했고 활동가들은 독점에 반대하는 새로운 법을 요구했습니다. 록펠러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을 했습니다. 그는 돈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나누는 것이 아니라 그는 역사상 가장 큰 자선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대학, 병원, 연구센터 건설을 지원했습니다. 그는 의학에 수백만 달러를 투자하여 황열병과 말라리아 같은 질병을 근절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는 심지어 교육 분야의 연구를 지원하여 학생들을 위한 장학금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정말로 관대한 사람이었을까요? 아니면 이것이 계산된 행동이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이것이 천재적인 홍보 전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단순히 기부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는 공개적으로 했습니다. 카메라는 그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동전을 나눠주고 학생들과 악수하며 의사들과 대화하는 모습을 포착했습니다. 점차 그의 이미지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피에 굶주린 사업가에서 인류의 미래를 생각하는 지혜로운 노인으로 변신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록펠러는 경력 초기부터 자선 활동을 해왔습니다. 젊었을 때부터 그는 십일조 원칙을 따르며 수입의 일부를 사회의 필요에 기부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평판이 위협받게 되었을 때 그는 이를 이미지 관리 전략의 일부로 만들었습니다. 수십억 달러에 달하는 돈이 관련되면 항상 비밀 음모에 대한 소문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록펠러 가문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존 데이비슨이 은퇴한 후 그의 자녀들과 손자들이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영향력은 석유 산업을 훨씬 넘어 확장되었습니다. 아들 중 한 명인 존 록펠러 주니어는 아버지의 사업을 단순히 이어받은 것이 아니라 글로벌 영향력 네트워크를 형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바로 뉴욕의 유명한 록펠러 센터 건설을 자금 지원한 인물입니다. 그가 바로 유엔 건물을 설립하는 데 도움을 주었으며 이를 위해 토지와 자금을 제공했습니다. 그의 자녀들은 상원의원, 주지사, 내 대사가 되었습니다. 이십 세기 중반에 록펠러 가문이 세계를 지배한다는 이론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주요 은행, 정치 엘리트, 국제기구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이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양측을 자금 지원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그들이 미국 연방준비제도를 통제했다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그들이 가, 아, 세계은행과 아이엠에프 설립의 배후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여부는 각자가 판단할 문제입니다. 사실은 그대로입니다. 록펠러는 단순히 석유를 소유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전 세계 경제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들의 기금은 과학연구, 의료 프로젝트, 교육 이니셔티브를 지원했습니다. 그들은 국가의 경제정책을 형성하는 기관들을 설립했습니다. 하지만 주요 질문은 여전히 열려 있습니다. 이것이 세상을 발전시키려는 진정한 의도였을까요? 아니면 단지 그것을 통제하려는 새로운 방법이었을까요? 아마도 존 데이비슨 록펠러의 유산은 석유나 돈이 아니라 사회를 관리하는 능력일 것입니다. 그것을 사람들이 심지어 인식하지 못하게 하면서 말입니다.
존 데이비슨 록펠러의 이야기는 단순히 부유한 사람의 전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고 제국을 건설하며 공식적인 직책을 맡지 않고도 세상을 지배하는 방법에 대한 지침입니다. 그의 사업, 돈, 권력에 대한 접근 방식은 수세기가 지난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의 방법이 경쟁자들에게는 증오를, 경제학자들에게는 감탄을 불러일으켰지만 그는 주요한 부는 우연히 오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부는 명확한 규칙에 따라 만들어집니다. 첫 번째 규칙은 소유보다 통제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록펠러는 모든 유정과 공장을 장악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그의 경쟁자들조차도 그를 위해 일하게 만드는 조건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곳으로 돈이 흐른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물류, 가공, 가격, 시장을 통제한다면 당신은 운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규칙은 효율성이 속도보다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다른 석유업자들이 채굴량을 늘리려고 애쓰는 동안 록펠러는 프로세스 최적화에 집중했습니다. 그는 물류를 구축하고 비용을 절감하며 품질을 표준화했습니다. 그는 비즈니스에서 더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라 더 올바르게 하는 사람이 승리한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세 번째 규칙, 사람에 대한 투자가 자원에 대한 투자보다 더 많은 것을 가져다 줍니다. 그는 단순히 재능 있는 직원들로 자신을 둘러싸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같은 방식으로 사고하는 사람들로 둘러쌌습니다. 그는 장기적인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공장뿐만 아니라 전문가들의 충성심도 사들여 그들이 제국을 건설하는 데 도움을 주도록 했습니다. 네 번째 규칙, 돈은 기다릴 줄 아는 사람에게 옵니다. 록펠러는 절대 성급하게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회사를 사들이거나 거래를 체결하거나 경쟁자에게 타격을 가하기 위한 완벽한 순간을 인내심 있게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그는 십수 앞을 내다볼 줄 아는 사람이 승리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규칙. 권력은 평판보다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그를 미워했고 저주했으며 모든 죄악의 원인으로 그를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경제를 지배한 것은 그였고 그의 비평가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사랑받기보다는 효율적이고 영향력 있는 것이 낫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결국 비즈니스에서 승리하는 사람은 모두에게 사랑받는 사람이 아니라 게임의 규칙을 잘 다루는 사람입니다. 이 원칙들은 그를 그 시대의 가장 부유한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이 원칙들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할 것입니다. 존 데이비슨 록펠러가 그의 제국을 건설한 이후로 한 세기가 넘게 지났습니다. 그는 이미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고 그의 회사 스탠다드 오일은 해체되었으며 세상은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변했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이십일 세기의 그의 유산은 여전히 세계 경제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의 후손들은 여전히 세계 정치와 금융의 엘리트에 속해 있습니다. 스탠다드 오일의 자본으로 설립된 은행은 오늘날 제이피 모건, 체이스의 일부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금융 구조 중 하나입니다. 한때 스탠다드 오일에서 분리된 회사들은 엑슨모빌, 셰브론, 비피와 같은 거대 기업으로 변모했습니다.
이들은 여전히 세계 석유 시장을 통제하고 가격을 결정하며 정부와 계약을 체결합니다. 그의 사업 접근 방식은 기업의 표준이 되었습니다. 독점화, 통합, 공급망에 대한 통제. 이러한 원칙은 구글, 아마존, 애플, 페이스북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모든 현대 기술 거대 기업은 록펠러가 만든 틀에 따라 자신의 제국을 구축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유산은 세계를 관리하는 원칙 자체입니다. 그는 가장 강력한 사람들은 국가 직책을 맡은 사람들이 아니라 금융 흐름을 통제하는 사람들임을 증명했습니다. 정치인들은 오고 가지만 아, 돈은 남습니다. 그리고 경제를 관리한다면 결국에는 국가들도 관리하게 될 것입니다. 록펠러는 천구백삼십칠 년에 사망했습니다. 구십칠 세의 나이로. 그는 백 세까지 살고 싶어 했지만 대부분의 동시대인들보다 더 오래 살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는 단순히 돈을 남긴 것이 아니라 그 없이도 계속 작동하는 시스템을 남겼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를 악당으로, 어떤 사람들은 천재로 여깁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그는 단순히 돈을 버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이 살아가는 규칙을 만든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여전히 록펠러가 만든 세상에서 살고 있는 것일까요?